도지코인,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가? 차트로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은 오백삼십육 원으로 이백 일 이동평균선인 오백칠십삼 원에 비해 약 육 점 사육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약 일억 팔천만 도지로 이전 평균 거래량보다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월 이십이일 스물네 시간 고점 오백사십삼 원과 저점 오백삼십사 원 사이에서 등락하며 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지속적으로 머무르고 있습니다. 거래량 급증이 나타났던 시점과 비교하면 현재의 거래량 감소는 주가 하락 압력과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도지코인이 유사한 위치에서 거래량 증가가 발생했을 때 약 팔 퍼센트의 반등을 기록했던 사례도 있음을 참고해야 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현재 도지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이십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일 경우 매수 신호로 해석되며, 과거 도지코인이 알에스아이 이십 근처에 도달했을 때 약 십이 퍼센트 반등했던 패턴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알에스아이 지표만으로 매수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거래량 및 다른 지표와 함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도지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구 점 오이로 과매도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지나치게 하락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스토캐스틱이 십 이하에 도달했을 때 도지코인은 평균적으로 오에서 칠 퍼센트의 단기 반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거래량 감소와 함께 진행되고 있어 강한 상승 모멘텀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도지코인의 엠에이씨디는 삼 점 일이, 신호선은 일 점 육영으로 두 값 모두 음의 영역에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의 격차는 일 점 오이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하락 추세가 여전히 강력함을 나타냅니다. 또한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지난 삼 일 동안 지속적으로 음의 값을 기록하며 하락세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엠에이씨디 패턴에서 도지코인은 약 삼 퍼센트 추가 하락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은 볼린저 밴드 하단 오백삼십삼 점 팔 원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단 오백오십팔 원 과의 격차는 약 이십사 점 이 원입니다. 일반적으로 가격이 하단을 터치할 경우 반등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거래량 감소가 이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도지코인이 밴드 하단을 터치한 후 평균 사 점 오 퍼센트 반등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도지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오십 퍼센트 수준 오백칠십삼 원 아래에 위치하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 오백팔십칠 점 팔 원으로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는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 피보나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 오백오십팔 점 일 원 근처에서 강한 저항을 받은 후 하락했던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도지코인의 최고가는 육백삼십육 원, 최저가는 오백십 원이었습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록되었으며, 당시 거래량은 현재의 약 이 점 오 배였습니다. 반면 최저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 발생했으며, 이후 평균 거래량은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도지코인의 평균 주가는 약 오백칠십삼 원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최근 삼 년 동안 도지코인의 최고가는 팔백이십오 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최저가는 사백오십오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었습니다. 특히 팔백이십오 원에서는 강한 저항이 나타났으며, 이후 장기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주봉 기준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초에 최고점을 기록한 후 현재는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한 상태입니다. 총평 도지코인의 현재 주가는 과매도 구간에 진입해 있으며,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 등 일부 지표는 단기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엠에이씨디와 이동평균선의 하락 추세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특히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저항 여부를 확인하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